동시. 아이 뭐 휴대폰만 그렇게 봐요. 내가 온지도 모르고. 아이 뭐 인사도 안 하시대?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이거 봐. 어? 이거 다 흘렸잖아. 이거 핸드폰만 보고 있으니까. 응? 아유. 아, 그 머리 누가 해줬어요?
아니요, 아직.
안 어울려. 이 촌스러운데 이거 머리가 뭐, 뭐야 이거? 이게 뭐야? 아니 배우 한다면서 이 스타일 좀 신경 써야지.
감사합니다.
음. 아, 나 하는 거 좀 배워야 되는데 참 신인 때 안 그랬는데. 응? <laughs> 아, 내가 후배들 못하는 거 보면 안타까워서 그래. 안타까워서.
예.
아, 이거 좀 버려줘요. 여기 쓰레기통이 없네.
아, 근데 제가 이제 촬영 준비해야 돼가지고 이거 직접.
이것만 버려줘. 이것만. 응? 안 늦어.
근데 선배님 몇 살이세요?
뭐?
아, 나이가
아, 양띠죠.
양이면 구일?
빠른.
빠른. 이어도 구십. 응. 난 팔십팔인데.
에?
아니, 난 저기 팔십팔 용. 아니, 괜찮아. 나 원래 그런 얘기 많이 들어. 좀 어려 보인다고. 근데 나는 좀 궁금한 게 원래 이렇게 반말을 좀 하나, 초면에?
아, 아니요.
그지? 근데 왜 반말했을까? 나는 나보다 뭐 나이가 한참 많은 줄 알았어. 사실 뭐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. 근데 왜 반말한 거야?
아, 근데 진짜 팔팔.
잠깐만.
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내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볼게. 왜 반말한 거야? 사람 초면에 기분 나쁘게? 어, 재화 씨 원래 그런 사람이야? 아니, 편하게 얘기해, 편하게. 나 괜찮아. 그냥 궁금해서 내가 물어보는 거야.
아, 그게요.
어.
아, 제가 좀 친해지고 싶었나 봐요. 예, 동훈 씨가 좀 동안이기도 하고.
어.
예, 예.
앞머리 굴리지, 굴리지 말고. 그러니까 머리를 왜 만지는데?
아, 머리. 아, 제가 다시 만져드릴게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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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보다 뭐 한 달 선배라고 했나? 그지?
아, 예.
뭐 한 달 먼저 데뷔하면 선배인가? 나 여기 뭐 학교인가? 나 학교인 줄 알았어, 처음에. 한 달 먼저 데뷔하면 나중에 뭐 졸업장 같은 거 나와? 뭐 입학장 그런 거 뭐 나오는 거야?
아니요.
아니, 그러니까 왜 머리를 왜 만지냐고. 반말은 왜 하며 내가 이 머리 하려고 내가 몇 시에 일어났는데. 재화 씨? 표정이 왜 그래? <laughs> 나는 좀 이렇게 웃었으면 좋겠는데. 우리 한번 웃어볼까? 이렇게 스마일 해볼까? 아, 너무 좋다, 너무 좋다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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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가만히 좀 있어. 아니야, 아니야. 가만히 좀 있어봐, 좀! 아, 너무 좋다, 보기 좋다. 근데 왜 머리를 왜 만지냐고, 내 머리를. 내가 몇 시에 일어났는데 재화 씨가 나한테 뭐 교통비를 갖다 줬어, 코데를 붙여줬어. 그리고 너 발음이 왜 그래? 나 동훈이 아니라 도훈이야, 도훈. 혓바닥에 살쪘어. 나 도훈이라고 임마!
아우, 시끄러. 도훈 씨, 이거 빨리 좀 와봐요. 볼 거 있어.
아, 예.
아, 저 씨발 새끼.
아, 재화야!
아, 네.